Sight words를 익히지 않아서입니다. Sight words는 문장에 자주 등장하는 빈도수 높은 단어들을 말하는데요. 한눈에 보자마자 딱 읽을 수 있게 외워주셔야 해요. 이 단어들은 그림으로 나타내기에 어려운 단어들이 많이 있어서 단어 자체를 통문장 방식으로 자주 보여주셔서 철자 발음을 기억하게 반복 또 반복시켜주세요.
안녕하세요. 헤일리쌤입니다. 오늘은 파닉스와 함께 공부하면 정말 유용한 단어들과 그 공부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간혹 영어를 처음 접하는 학생의 학부모님 중에 파닉스만 공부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는 질문을 하는 분들도 계세요. 물론 파닉스도 중요하지만 영어로 된 텍스트를 잘 읽기 위해서는 자주 등장하고 파닉스의 규칙이 적용되지 않는 단어들을 알고 있어야 한답니다. 바로 보자마자 알아야 하는 고빈출 필수 단어 sight words입니다. Sight words의 중요성. 영어 텍스트를 읽다 보면 자주 등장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이 단어들은 대체로 파닉스 규칙대로 읽히지 않기도 하고 의미를 나타내는 단어도 있지만 한국어에도 을, 를, 조사처럼 기능을 나타내는 단어들도 있어요. 영미권에서는 유치원부터 단계별로 sight words 학습을 매우 중요시하는데요. 삼백오십 개 정도의 sight words만 알아도 어린이 영어책의 칠십 퍼센트를 읽을 수 있다니 꼭 학습해야 되겠죠? Sight word 어디서부터 어떻게? 자, 그럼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뭐든지 차근차근. 알파벳과 기본적인 음가를 익혔으면 쉬운 두 글자 단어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T, O를 T, O 라고 배웠다면 토라고 읽을 수 있겠죠? 하지만 정말 자주 등장하는 to라고 입으로 소리내면서 익숙해지는 단계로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텍스트를 통해 자연스럽게 영어를 접하는 것을 추천드렸죠? 쉬운 문장이어도 얼마든지 학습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문장에 a, the, is와 같은 sight words는 당연히 나오니 소리내서 읽어보면서 문맥을 자연스럽게 익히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어린 학생들일수록 재미있게 반복해야 오래 기억할 수 있는데요. 아이 성향에 맞게 게임이나 퀴즈로 한 번에 다섯 개에서 세 개 정도 반복하면서 아이가 잘 따라온다면 조금씩 추가해 보세요. Sight words 얼마나 알면 되죠? 그럼 어느 정도의 sight words를 알아야 하는 걸까요?
High Frequency Sight Words는 여러 학자들이 정리해둔 리스트가 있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기준으로 학년에 맞게 정리되어 있는데요. 아이의 연령과 수준에 맞춰 점진적으로 늘려가 보세요. Top ten Sight Words를 알려드리자면 the, a, be, to, in, of, that, and, I have 라고 합니다. 영미권 유치원에서 한 주에 배우는 sight words를 오 주에 걸쳐 정리해둔 목록이에요. 플라이라는 학자는 돌크 학자가 정리한 sight words를 확장시켰는데요. 목록에 정리된 단어를 다 공부한다기보다는 다양한 영어 텍스트로 즐겁게 공부하면 공부 효과가 더욱 높아지겠죠? 아이가 좋아하는 방법으로 재미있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학습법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내 아이에 맞는 맞춤 학습 방법으로 영어를 공부하면 자연스럽게 영어 실력은 쑥쑥. 영어를 처음 공부하여 글로벌 인재가 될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I'm Pink. Hi, I'm Blue. We are friends. 아우, 짜증나. 왜 그래, 핑크야? 아니, have가 맞는데 왜 have라고 읽어야 하냐고. 맨 마지막에 매직 e가 왜 마법을 안 부리냐고. 아, 그거 불규칙 때문에 그래. 그런 단어가 있대. 우리 눈 딱 감고 sight words 외워보자. 음, sight words? 야, 근데 어떻게 눈 감고 외우냐? 눈 뜨고 외워야지. 아, 그래, 그럼 눈 뜨고 sight words 공부해보자. 오케이, let's study English. Yay! Bye bye.